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오월 삼일 여러분들과 이 서진시스템, 최근에 주가 꾸준히 반등하고 있는 가운데 고점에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을 만든 이후에도 지지받고 주가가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홀딩을 유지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많이 헷갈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서진시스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 시장에 이 반도체 관련 호재들이 너무나도 넘치고 있습니다. 이 서진시스템 마찬가지로 실질적으로 매출이 증가하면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서진시스템이 공급 계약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속적인 수주를 통해서 작년 사 분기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청주에 이십 조가 넘게 투자를 하면서 디램 생산에 대한 기반을 다지고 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이 반도체에 대한 꾸준한 투자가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도체 관련 호재들이 너무나도 즐비하고 있는 상태에서 실질적인 실적이 증가하고 있는 이 서진시스템, 앞으로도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게 되더라도 최근에 이렇게 음봉, 장대 음봉을 만든 시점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음봉을 만든 이유, 여러분들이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천이십 년도 역사적인 고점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당시에 물려있는 이렇게 거래대금 띄우면서 주가가 음봉을 만들었던 시점이기 때문에 이 위에 존재하고 있는 물량들이 상당히 많은 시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이만 팔천 원까지 뚫어주기 위해서는 그 물량들을 소화하는 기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지금 이 거래대금 역시 그 물량들을 받아먹고도 주가가 빠지지 않은 채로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되면서 주가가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방금 보신 것처럼 월봉상 매물들이 많이 즐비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지금부터 강한 지지를 받았던 이 이만 삼천 원, 이 라인대를 깨지 않으면서 주가가 위에서 지금 이 이만 육천 원대에서 이만 팔천 원대 이 사이에 존재하는 물량들을 얼마나 잘 소화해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챙겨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소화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일봉뿐만 아니라 거래대금에 대해서 해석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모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서진시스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실질적인 매출뿐만 아니라 이 분기까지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그리고 이번 오월에 나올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이 재료에 대한 부분 모두 체크해 두었고요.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는 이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가 있습니다.
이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물량들에 대한 매수하면서 들어왔던 물량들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료뿐만 아니라 이 재료와 수급에 대한 분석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목표가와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지지 라인이 어디인지 명확하게 정리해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서진 시스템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받아가시고 대응 방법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이 서진시스템 주가가 눌리면서 이 물량들 소화해 나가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어려움 많으셨던 분들, 손실이 크셨던 분들이라면 이 상승 모멘텀 확실한 종목들 여러분들이 모두 받아가지고 실제로 계좌에 찍어가는 경험 놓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종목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실시간 상담도 바로 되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제주반도체 이렇게 오늘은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주셨던 이백칠십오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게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사십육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장전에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시가 매수만 걸어두시면 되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제주반도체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폴라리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던 종목입니다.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지금은 구 퍼센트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십일 퍼센트 장중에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두 종목 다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 절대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아홉 시부터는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어려울 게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분석 모두 끝내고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기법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기법뿐만 아니라 종목에 대해서 타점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 이 저점 라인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독점 가능성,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에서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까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의 핵심적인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서 과거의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시장에 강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현재 가격대부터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단순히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매수를 왜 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